육 층 하반구 리코만 빼고 나머진 거의 똑같이 플레이한 영상입니다. 저 스펙 tactic은 다른 분들이 이미 공유한 것 같고 그냥 리코 넣으면 사 턴째 좀 여유가 있었으니 스타니도 비슷하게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해서 해봤습니다.
걱정 말고 맡겨주세요.
결과는 스타니도 비슷하긴 했다입니다.
당황하지 마세요.
좋은 타이밍이군.
아이샤는 디타리에 보호 걸거 필살기로 이동해서 발차기,
받아라! 지금이에요. 효과적인 전술이었어요.
좋은
검난이도 디타리에 재행동 걸고 한 마리 넉백,
같이 전진해요. 함께 전진!
좋은 타이밍이군.
끝냅시다. 우린 정말 잘 맞네요.
스타니는 스텝 박치기 폭발 스텝
좋은 타이밍이군.
연장 챙겨!
박치기 그리고 필살기로 세 마리 넉백,
다 쓸어버리자!
너희들은 끝났어.
죽어라! 죽어! 죽고 싶냐?
너희들은 끝났어.
죽어라! 죽어! 죽고 싶냐? 다음은 누구야? 가자! 후딱 끝내버리자고!
초비에 두 마리 넉백,
야! 한 방에 끝내주지!
디타리 기동명령으로 넘어가서 여섯 마리 넉백,
주제넘게 굴지 마라. 좋은 타이밍이군. 이 땅을 누가 감히 짓밟는가? 부숴버려라. 이 땅을 누가 감히 짓밟는가?
이난나는 이동해서 경비병 부르고 대기, 이때 공명 안 터지만 restart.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검난나의 재행돌 걸면 어찌 될진 모르겠네요.
기운 내요. 그런 건가요? 고마워요.
포병이 대기 검난이 이동해서 콤발빛,
꿈 깨라! 걱정 말고 맡겨주세요. 받아라! 효과적인 전술이었어요.
좋은 타이밍이군.
같이 전진해요! 전진! 이난나! 들어와!
스타니 아래 친구 넉백, 초비에 두 마리 넉백,
화끈하게 박살내줄게!
죽고 싶냐? 죽어! 가자! 후딱 끝내버리자고! 한번 제대로 보여주자고! 야! 비켜! 허! 한 방에 끝내주지!
디탈이 세 마리 넉백.
주제넘게 굴지 마라. 이 땅을 누가 감히 짓밟는가? 그 속에서는 스스로 전략을 세워야 하지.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이난나 디탈이의 재행동, 그리고 디탈의 세 마리 추가 넉백.
포기하지 마요. 제가 함께할게요.
좋은 타이밍이군. 이 땅을 누가 감히 짓밟는가? 그 속에서는 스스로 전략을 세워야 하지.
꿈 깨라! 버텨낼 거야. 제가 있잖아요.
아이샤 넉백.
받아라! 제가 있으니 걱정 마세요.
검난이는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좋은 타이밍이군.
당신의 선택을 알려주세요.
앞으로 이동해서 두 마리 넉백.
끝내. 우린 정말 잘하네요.
스탄이 한 마리 넉백.
화끈하게 박살내줄게! 죽고 싶냐? 죽어! 가자! 후딱 끝내버리자고!
초비에 두 마리 넉백.
헛! 한 방에 끝내주지! 야! 비켜!
주제넘게 굴지 마라. 이 땅을 감히 짓밟는가?
디탈이 세 마리, 그리고 이난나 공명각인 빨 재행동, 그리고 다시 디탈이 세 마리 넉백합니다.
그 속에서는 스스로 전략을 세워야 하지.
더는 도망칠 수 없어.
좋은 타이밍이군.
네, 감사해요.
이 땅을 누가 감히 짓밟는가? 그 속에서는 스스로 전략을 세워야 하지.
꿈 깨라!
아이샤 넉백.
걱정 말고 맡겨주세요. 받아라! 효과적인 전술이었어요.
좋은 타이밍이군.
당신의 선택을 알려주세요.
검난이는 올라가서 디타리의 재행동, 그리고 기동명령으로 아래쪽 끝 친구에게 가서 넉백.
함께 전진!
좋은 타이밍이군.
고마워요. 급소 발견! 이 평화로운 세계를 위해
그리고 스탄이는 스텝 밟고 하나 넉백, 그리고 필살기로 아래 친구 뒤로 한 칸 넉백 시킵니다.
들어와! 화끈하게 박살내줄게!
너희들은 끝났어.
죽어라! 죽어! 죽고 싶냐?
초비에 두 마리 넉백,
가자! 후딱 끝내버리자고! 허! 한 방에 끝내주지! 야! 비켜!
그리고 디탈이 여섯 마리 넉백으로 마무리합니다.
주제넘게 굴지 마라.
만약 세 마리 정도 모자르면 이난나가 디타리에게 무적 걸어주고
이 땅을 감히 짓밟는가? 그 속에서는 스스로 전략을 세워야 하지. 이 땅을 누가 감히 짓밟는가?
다음 턴에 세 마리 추가 넉백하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